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육일칠 부동산 대책 이후 급격하게 돌아가고 있는 부동산 시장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의 현황을 이야기해 드렸고, 두 번째 코너는 가장 요즘 핫한 이슈죠. 바로 비규제 지역 들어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투미.
지금 지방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신축 아파트와 분양권 시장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광역시뿐만 아니라 지방의 중소도시들도 너나 할 것 없이 움직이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규제지역 현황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육일칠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사실상 어지간한 데들은 다 묶이게 되었습니다. 수도권 같은 경우는 몇몇 지역들을 빼고서 인천 전 지역 어지간한 데들은 다 묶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와중에서 안 묶인 데들이 있죠. 표를 보면 눈에 띄는 데가 바로 김포와 파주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육일칠 부동산 대책에서 비껴나갔다고 바로 앉은 자리에서 가격대가 몇 억이 뛰었다, 이런 뉴스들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다음 부동산 대책에서 김포와 파주를 묶어버리겠죠. 비규제 지역이라고 해서 들어갈까 말까 이전에 여기가 규제 지역으로 묶여도 안전한 지역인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말을 했었던 사례가 있었죠. 대표적으로 지방에서는 대전과 세종시를 이야기했었습니다. 해당 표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코로나 사태가 돌고 있었던 와중에도 대전과 세종은 엄청나게 가격이 크게 상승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대전은 비규제 지역이었지만 세종은 우리가 규제 삼 종 세트가 다 묶인 지역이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이렇게 세 가지 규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올랐었는데요. 규제 지역으로 묶이냐 안 묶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규제 지역으로 묶여도 괜찮은 입지인지, 묶이면 큰일 난 입지인지를 파악하는 게 우선인 것이죠. 파주 먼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가격 변동률인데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에 대한 상승률을 한번 표로 보시게 되면 파주는 어떤가요? 하락하고 있었죠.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표를 보시게 되면 어지간한 수도권 지역들은 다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서도 파주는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즉 똑같은 비규제 지역이라고 했었을 때 그렇게 인기 있는 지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비규제 지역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그러면 똑같이 규제 지역으로 묶인다라고 했었을 때 과연 여기가 그러고서도 그 가격을 유지할 만한 모멘텀이 있었을까요? 그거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육일칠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서 투자자들이 어? 파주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빠졌네? 라고 해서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매수한 그 사람들까지는 돈을 벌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내가 빠져나올 타이밍, 당장 일주일 뒤에 혹은 이 주일 뒤에 파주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였다라고 했었을 때 그 빠져나올 타이밍을 잘못 나온다, 묶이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뒤늦게 들어가가지고 일명 설거지라고 하죠.
잘못 설거지 당하면 처음에 들어갔던 사람이 올라간 차익을 우리가 보존해 주는 거고요. 구원투수들이 안 오게 되면 그대로 묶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이렇게 대규모로 규제 지역들이 지정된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규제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입지가 괜찮은지 따져볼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 아직 좀 멀리 있는 지방 같은 경우는 괜찮을까요? 지방은 사실 더 심각합니다. 앞서서 제가 얘기했었을 때 신축 아파트와 분양권만 올라간다 얘기했었는데요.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답이 없습니다. 한번 표를 보도록 할까요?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전국 아파트 누적 변동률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그렇게 수억씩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신축 아파트를 포함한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지방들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가? 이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적정한가 적정하지 않은가를 판단해 볼 때 제가 판단하는 부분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신축 아파트와 구축 아파트 간의 차이인데요. 신축 아파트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구축 아파트는 계속 그대로다? 라고 하면 둘 중 하나겠죠. 이 신축 아파트가 거품이라든가 이 구축 아파트가 저평가에서 얘가 떨어지든 얘가 올라가든 둘 중 하나를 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방의 구축 아파트가 저평가다라고 이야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상 전국의 부동산 가격들이 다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는데 현 정권의 다주택자 규제 강화 때문에 양극화가 나타나는 것이고 짜잘한 주택들을 살려고 안 하는 건데 이렇게 묶이게 된다라고 하면 지방 부동산에 그것도 구축 들어가는 거 위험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축은 괜찮은가라고 하면 사실 여기도 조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신축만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얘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차치하고요. 얘네가 규제 지역을 묶인다라고 하면 과연 이 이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얘기 앞서서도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지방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판단하면 좋냐면 적어도 광역시급은 벗어나지 마라 라고 하고 싶습니다. 광역시급이 되면 기본적인 세대수와 인프라가 받쳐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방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면밀한 분석이 없이 단순히 신축 아파트다, 단순히 분양권이다 이런 이유만으로 올라간 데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지역별 입지를 정확한 분석 없이 잘못 들어가게 되면 패가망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요. 지방 구축은 당장은 위험하다. 그리고 정투자해야겠다라고 하면 광역시를 벗어나지 마라. 그리고 신축 아파트도 중소도시는 위험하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 내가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 분양권까지는 괜찮습니다. 분양권이랑 신축 아파트는 뭐가 다른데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신축 아파트는 규제 지역을 묶이는 순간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양권 같은 경우는 세금적인 장점들이 있는데요. 취득세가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분양권을 매도했었을 때 우리가 조정대상 지역을 묶인다라고 하면 분양권 양도에 대한 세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이 부분은 조정대상 지역 새롭게 신규 지정 이후로 취득하는 사람들부터 적용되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신축 아파트는 어떻게 될까요? 양도소득세의 중과 규정은 바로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인 이후로 매매하는 순간부터 바로 이 주택자는 플러스 십 퍼센트, 삼 주택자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중과가 묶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빠져나올 수도 없고요. 빠져나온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 비규제 지역이었을 때 팔아야 됐는데 규제 지역을 묶인 다음에 빠져나오려고 보면 세후 양도 차익이 엄청나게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세법적인 부분들까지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투미.
핵심은 이겁니다. 비규제 지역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 입지 분석을 꼼꼼히 해야 된다. 육일칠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서 우스갯소리로 국경 접경 지역 빼고는 다 규제 지역을 묶인다. 이런 이야기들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단순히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움직인다. 이런 식의 단순한 생각보다는 여기가 설령 규제 지역 묶이더라도 살아남을 지역인지 아닌지를 꼼꼼하게 판단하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팩트는 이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취임 이후 이천십칠 년도 오월부터 이천이십 년도 오월까지 삼 년간 아파트 누적 변동률인데요. 전국의 지도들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사실상 올라간 데는 서울 중심지가 엄청나게 올라갔었지 지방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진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규제의 역설이다. 왜 규제가 가장 심한 데들이 가장 많이 올라갔었을까? 그리고 지방은 왜 떨어졌을까? 결국 주택 수로 움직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쓸데없는 주택들을 안 늘리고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쏠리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이 주택 숫자에 따른 세금 규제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지방을 들어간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꼼꼼한 입지적인 분석이 필요하지 잘못 들어가면 패가망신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미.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규제가 이렇게 심한 서울이 왜 그렇게 계속 올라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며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